고혈압, 고지혈증 약 먹는 사람 많은데 이 음식 같이 먹는 순간 약이 아니라 위험이 됩니다. 약은 매일 드시죠. 물도 챙겨 드셨고요. 그런데 그 약을 무력화시키는 음식, 아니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는 음식을 오늘도 아무 생각 없이 드셨다면요? 이 영상은 무섭게 하려고 만든 게 아닙니다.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몰라서 겪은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가시면 오늘 저녁 식탁에서도 똑같은 실수를 하실 겁니다. 왜 약보다 음식이 더 위험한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약 먹고 있으니까 괜찮아. 병원에서 처방받은 거니까 문제 없겠지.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를 놓치고 계십니다. 약은 혼자 작동하지 않습니다. 약은 음식과 함께 작동합니다. 약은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으로 일정한 혈중 농도를 유지해야 비로소 약이 됩니다. 그런데 음식이 이 균형을 깨면 약은 더 이상 약이 아닙니다. 너무 많아지면 독, 너무 적어지면 무용지물. 문제는 이걸 몸이 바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은 멀쩡합니다. 내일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약 드시는데도 수치가 왜 이렇죠? 자몽, 과일 중 가장 위험한 선택. 자몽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많이 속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상큼하죠. 혈관에 좋다고 하죠. 아침에 먹으면 건강해질 것 같죠. 그런데 말입니다. 고지혈증 약, 칼슘 채널 차단 방식 고혈압약, 알레르기 비염약 일부를 드시는 분께 자몽은 위험식품입니다. 왜냐하면 자몽은 약을 분해하는 간 효소를 멈춰 세웁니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약은 원래 일하고 분해되고 빠져나가야 하는데 자몽은 일도 못 끝냈는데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약이 몸에 쌓입니다. 혈중 농도가 정상보다 몇 배로 올라갑니다. 같은 약을 먹었는데 사람마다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옵니다. 실제로 보고되는 문제들. 갑작스러운 어지럼, 식은땀, 혈압 급격한 저하, 심한 경우 신장 독성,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자몽은 한 번 먹었다고 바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몽의 영향은 하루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 먹기 1시간 전, 약 먹고 2시간 후 이것만 피해서는 완전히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는 주스만 마셨는데요? 라는 착각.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자몽을 씹어 먹은 게 아니라 주스만 마셨는데요. 하지만 주스가 더 위험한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과육보다 농축된 성분이 한 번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몽 주스, 자몽청, 자몽차, 과일이라 괜찮다는 생각, 여기서는 완전히 틀린 생각입니다. 시금치, 혈전약과 정반대 방향의 음식. 이제 시금치 이야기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몸에 좋다의 상징 같은 채소들이죠. 하지만 혈전 용해제 피 묽게 하는 약을 먹는 분들에겐 이 채소들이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비타민 K. 비타민 K는 피를 굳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혈전약은 피를 묽게 만들어 혈전이 생기지 않게 합니다. 즉, 약은 왼쪽으로, 음식은 오른쪽으로 서로 끌어당기는 줄다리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깁니다. 약은 분명히 먹고 있는데 검사 수치는 좋아지지 않고 의사는 약을 늘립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식탁에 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바나나 고혈압약과 만나면 심장이 위험해진다. 바나나는 참 억울한 과일입니다. 원래는 좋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이뇨제 성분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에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약은 나트륨을 배출하고 칼륨은 몸에 남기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나나는요? 칼륨 덩어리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고칼륨 혈증, 심장이 불규칙하게 뜁니다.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이유 없는 불안감이 옵니다. 심한 경우 부정맥 심정지. 무서운 건 이게 천천히 진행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용히 심장을 괴롭힙니다. 나는 바나나 하나만 먹었는데요. 이 말 정말 많이 듣습니다. 바나나 하나 먹었다고 설마 문제 되겠어요? 하지만 문제는 하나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아침 바나나, 점심 연어, 저녁 고구마. 모두 칼륨이 많은 음식입니다. 하루 전체를 보면 몸은 이미 과부하 상태일 수 있습니다. 치즈, 특정 항우울제와 만나면 혈압 폭탄. 이제 치즈 이야기입니다. 치즈, 와인, 초콜릿, 그리고 김치, 된장. 이 음식들에는 티라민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보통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MAOI 계열 항우울제를 복용 중이라면 이 조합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티라민은 혈압을 올리고 약은 그걸 분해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갑작스러운 혈압 폭등, 심한 두통, 심한 경우 뇌출혈, 실제로 치즈 조금 먹고 응급실에 온 사례가 존재합니다. 진짜 무서운 공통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공통점 하나 느끼셨을 겁니다. 전부 몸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이라는 것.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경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설마 이게 문제겠어? 이 생각이 가장 많은 사고를 만듭니다. 약을 살리는 식사, 딱 세 가지 원칙. 원칙 1. 좋은 음식이 아니라 내 약과 맞는 음식인가를 먼저 본다. 원칙 2. 갑자기 많이 먹는 음식이 가장 위험하다. 원칙 3. 약은 의사가 처방하지만 약효를 완성하는 건 매일의 식사. 실제로 가장 많이 후회하는 말. 병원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대부분 약을 안 먹어서가 아닙니다. 잘못된 식사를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겁주려고 만든 영상이 아닙니다. 선택권을 드리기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계속 모르고 먹을 것인가 알고 조심할 것인가. 약은 매일 챙기면서 음식은 아무 생각 없이 고른다면 그 약은 끝까지 당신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약 먹는 사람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음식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나가시면 오늘 저녁도 약을 망치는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